오늘은 오랜만에 또 반딧불이를 찍으러 왔는데요. 반딧불이 찍는 방법, 예쁘게 편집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요. 최대한 갖고 있는 렌즈 중에서 밝은 렌즈, 전 1.8로 갖고 왔거든요. 최대한 밝은 렌즈로 해서 조리개를 그럼 여는 건가요? 최대한 개방하고 최대한 많은 반딧불이 15초 동안 돌아다니는 반딧불이를 한 장으로 남기는 건데, 그래서 그 여러 장을 최대한 잘 찍힌 여러 장을 하나로 합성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밝을 때 한 장을 찍어둬야 합성할 때 좋아요. 결국 사기인 거야, 반딧불이 사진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버전. 이렇게 이번에는 약간 반딧불이 보케 나오는 그런 느낌을 한번 찍어보고 싶거든요. 한번 해보고 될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오늘은 일몰 시간이 7시 48분 정도 됐나? 지금은 8시 8분. 8시 한 30분 넘어야지 나오기 시작해요. 빨리 안 나오거든요. 나왔다, 나왔다. 저쪽에도 있고. 한 마리가 지금 가만히 있는데 암놈들은 가만히 있는 걸로 알고요. 순놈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반짝이는 암놈을 찾는 거지. 제가 셔터 스피드는 30초, 원래 15초 했었는데 30초로 바꿨어요. 최대한 많이 찍으려고 30초.
이제 찍어온 사진으로 합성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startrails.de 사이트로 접속해서 다운로드 탭으로 이동 후 StarTrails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사진을 불러와요. 합성할 사진을 여러 장 불러오면 됩니다. 반딧불이 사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정말 많은 반딧불이가 나오거든요. 합성 메뉴로 들어가서 시작을 하면 자동으로 반딧불이들이 합성됩니다. 참 쉽죠잉? 팁은 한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여러 컷의 사진을 찍는 게 중요해요. 이동하게 되면 배경이 겹쳐 보여서 흐릿하게 되거든요. 삼각대가 움직이면 안 돼요. 어떻게든 바닥을 잘 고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에 저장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맙사.